정년퇴직 후 월 200만원 만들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년퇴직 후에도 매달 200만원 정도의 수입이 생긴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오늘은 어렵지 않게 그리고 실제 가능한 방법으로 노후에도 매달 꾸준히 수익을 만드는 10가지 방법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째, 작은 부동산 임대입니다. 원룸이나 오피스텔 같은 작은 건물을 사서 세를 놓는 거예요. 서울은 집값이 비싸지만 수도권이나 지방에는 괜찮은 가격대의 매물도 많습니다. 잘 고르면 매달 70만원에서 100만원까지 월세를 받을 수 있어요. 공실이 생기지 않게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죠. 둘째, 꼬마 빌딩 투자입니다. 크지 않은 상가 건물을 사서 가게나 사무실에 임대하는 방법이에요. 건물 하나에 여러 임차인이 있다면 수익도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죠. 다만 관리나 유지 비용이 조금 들고 빈 점포가 생기면 수익이 줄 수도 있어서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셋째는 주택연금입니다. 집 한 채만 갖고 있어도 매달 연금처럼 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제도라서 비교적 안전하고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살면서도 돈을 받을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특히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넷째는 금융상품 투자입니다. 요즘엔 매달 이자를 주는 상품이 있어요. ETF나 리츠라는 금융상품은 부동산이나 주식 등에 투자하면서 매달 배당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원금 손실 위험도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금액은 투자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요양센터나 돌봄센터 운영입니다. 요즘은 고령화 사회라서 어르신을 돌보는 서비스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방문요양센터나 재가돌봄센터 같은 곳을 직접 운영하면 수요가 꾸준해서 수입도 안정적일 수 있어요. 초기에 자격증이 필요하거나 허가 절차가 있지만 준비가 잘 되면 좋은 수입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소자본 창업이에요. 김밥집, 무인카페, 편의점 같은 창업 아이템은 적은 비용으로도 시작이 가능합니다. 주변 상권이나 유동인구를 잘 파악하고 혼자 운영하기 어렵다면 가족과 함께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너무 큰 대출은 지양하고 작게 시작해서 키워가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는 내 경험을 살린 강의나 상담입니다. 수십 년간 일해오신 경험은 큰 자산입니다. 퇴직 후엔 그 노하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온라인에서 강의 콘텐츠를 판매할 수 있는 플랫폼도 있고 지역 복지관이나 평생교육원에서도 어르신 강사를 찾는 경우가 많아요. 여덟 번째는 중고거래나 소량 판매입니다. 집에 안 쓰는 물건들을 중고로 팔아도 되고 작은 상품을 도매로 사서 스마트 스토어나 번개장터에 파는 방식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설명만 잘 쓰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어요. 단골이 생기면 부업으로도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귀촌하면서 수익 만들기입니다. 도심 생활비가 부담될 경우 지방으로 이주해 생활비를 줄이고 텃밭을 가꾸거나 남는 방을 단기 임대로 활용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집값도 낮고 생활비도 적게 들어서 여유로운 노후 생활이 가능합니다. 요즘은 귀촌을 준비하는 어르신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마지막 10번째는 두세 가지 방법을 함께 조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택연금으로 생활비 일부를 마련하면서 소형 부동산 임대 수익을 더하고 내 경험을 살려 강의까지 병행한다면 매달 200만원 이상의 수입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내 상황에 맞게 조합해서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방법 중에서 가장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퇴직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을 만든다면 몸도 마음도 훨씬 더 여유롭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르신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위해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